안녕하세요. 미국 약사 꼬꼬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약국의 종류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미국의 약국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죠. 도대체 어떤 약국에 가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살고 있는 텍사스 기준으로 약국을 종류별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약국하면 제일 유명한 약국 체인이 있죠. CVS Pharmacy랑 월그린 Pharmacy, 이 두 가지 약국이 제일 유명한데요. 처방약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어, 물론 OTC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여러 가지 의료기기들도 정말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처방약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보험이 적용이 되니까 가격 면에서 큰 차이는 없는데, OTC 같은 경우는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사실 약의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대신 보통 집 근처에 지점이 많고 정말 가다 보면은 월그린, CVS, 월그린, CVS 계속 보이잖아요. 그만큼 급할 때 언제 어디서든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있으니까 이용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그런데 대부분 씨비에스나 월그린 약국 같은 경우는 처방약 손님이 굉장히 많아서 약을 좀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점마다 다르겠지만 제 경험으로는 보통은 약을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 길다라는 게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이제 월마트에도 pharmacy가 있죠. 월마트 pharmacy의 장점은 가격이에요. 처방약도 상당히 저렴하고요. 오티씨도 종류가 다양할 뿐더러 가격이 저렴하고 괜찮아요. 특히 처방약 같은 경우에 고혈압이나 당뇨약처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먹게 되는 약에 대해서는 포 달러 prescription pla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치 약을 단돈 사 불에 보험이 없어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랜이 있는데요. 물론 모든 약이 적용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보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 월마트 pharmacy를 이용을 하면 세이브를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역에 따라서 월마트가 굉장히 위험한 지역도 있잖아요. 그런 동네에서는 굳이 월마트 pharmacy를 이용하기는 조금 그렇죠. 다음은 grocery 마트 안에 있는 pharmacy가 있어요. 텍사스에서는 에이치이비, 크로거, 랜달스 Pharmacy가 있고요. 장점은 장을 보러 갔다가 같이 pharmacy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고 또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물론 OTC 같은 경우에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진 않지만 뭐 대부분 있을 거, 어린이약 같은 경우는 해열제, 기침, 감기약, 다른 약들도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장을 보러 간 김에 약까지 사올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크로거나 에이치이비 Pharmacy를 이용을 하는 편이에요. 추가로 타겟 Pharmacy도 있죠. 뭐 grocery 쇼핑이나 아니면 엄마들 아기용품 사러 굉장히 많이 가는데 타겟 Pharmacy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제 몇 년 전에 타겟 Pharmacy가 모두 다 CVS Pharmacy로 바뀌었는데 타겟 쇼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wholesale 마트에 있는 약국이 있죠. 코스트코랑 샘스클럽 Pharmacy가 있어요. 장점으로는 이런 wholesale pharmacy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저렴해요. 만약에 보험이 없으시다 하면은 음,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pharmacy들보다는 코스트코나 샘스클럽 Pharmacy가 가격이 제일 좋고요. 약 종류는 조금 다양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내가 필요한 처방약이 있다 하면은 약국에 이야기를 하셔서 주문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OTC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다양하진 않지만 가격이 굉장히 좋고 묶음으로 대용량으로 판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가실 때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가고 그러시죠. 플루 샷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코스트코에서 플루 샷은 십구 점 구구고 샘스클럽 Pharmacy는 멤버십에 따라서 이십 불에서 이십오 불 정도 하고요. 단점이라면 동네별로 뭐 코스트코나 샘스클럽이 아주 많은 건 아니라서 거리가 조금 멀 수는 있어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약국 이외에도 independent pharmacy라 그래서 한국 약국처럼 개개인이 운영하는 약국들도 있는데요. 약국 선택은 장점과 단점을 바탕으로 본인이 제일 이용하시기에 편리한 약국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국에서는 처방약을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요. 첫 번째, 예방주사를 맞으실 수 있어요. 예방주사는 약사가 직접 놔드리고요. 플루 샷은 일곱 살부터 가능하고 또 플루 샷 이외에도 거의 대부분의 백신이 가능해요. 뭐 파상풍 백신, 대상포진 백신 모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백신이 필요하시면 약사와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대에 따라서 어떤 백신이 필요한지 약사들이 상담을 해주니까 궁금하면은 지나가다 여쭤보시면 돼요. 그리고 약에 대한 상담은 언제라도 가능하니까 직원에게 내가 약사한테 질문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 약사와 대화를 하실 수 있고요. 처방약뿐만이 아니라 오티씨도 상담이 가능하니까 OTC 약 혼자 들고 고민하시지 마시고 약사한테 꼭 물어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기회에 미국 약국 이용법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저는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미국 약사 꼬꼬맘이었습니다.